사랑하고 존경하는 하남농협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합장 노용남 인사 올리겠습니다. 지난 여름은 유례없는 폭염과 한 달 이상 이어진 열대야 가운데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십 년을 한결같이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 농협을 이용해 주신 조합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농협은 조합원 여러분의 전폭적인 지지와 협력으로 자산 일조 원이 넘는 농협으로 성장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의 성원과 고마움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농협은 조합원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조합원 여러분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지위 향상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우리 민족의 대명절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어디를 가시든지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내내 사랑하는 가족, 친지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조합원 여러분을 응원하며 함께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화이팅!